여호수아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므낫세 반지파와 함께 르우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서 거주하니라. 아멘. 어, 십삼 장 전체가 가나안 동쪽 땅을 분배하는 과정을 설명하는 장면입니다. 근데 이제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가나안 서쪽 남은 땅을 아홉 지파 반에게 주어야 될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팔 절부터 끝까지는 가나안 동쪽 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팔 절부터 가나안 동쪽 땅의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읽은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므낫세 반지파, 르우벤 지파, 갓 지파 이 두 지파 반에게 요단 동편의 땅을 모세로부터 먼저 분배받았다는 이야기를 상기시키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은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옥을 정복하는 이야기 안에 그, 그들이 정복했던 땅의 지역들을 쭉 설명하고 있는데, 이 이야기는 사실 십이 장 이 절에서 오 절에 한번 했던 내용이에요. 여러분 십이 장을 한번 보세요. 십이 장 이 절에서 오 절에 보면 이미, 어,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정복한 그 지역 지명 이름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 십이 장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십삼 장에 반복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십이 절 후반부를 봅시다. 십삼 장 십이 절 후반부에 보면 바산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모세 시대 그 땅의 사람들을 다 쫓아냈어요. 이미 마치 여호수아가 가나안 서쪽에 있는 남방연합군과 북방연합군을 다 쫓아낸 것처럼 일단 큰 지역의 큰 왕들을 다 쫓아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아직 남은 땅이 있어요. 그 남은 땅이 있다라고 십삼 절에 말하는데 그 남은 땅이 십삼 절이에요. 십삼 절을 다시 봅시다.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 거주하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예요. 지난주에도요, 목요일날 금요일날 계속해서 딱 같은 얘기를 반복하고 반복했어요. 오늘도 반복할 수밖에 없어요. 왜? 성경이 이 중요한 얘기를 계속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난주에도 두 번이나 강조했지만 오늘 구 절부터 십이 절 안에 있는 점령 지역 안에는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었냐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거인 족속이 살고 있었다니까요. 특히 십이 절에 보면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바산왕 옥을 쳤는데 그 르바의 남은 족속들이 바로 거인 족속들이에요. 창세기에 등장하는 니므롯 용사들, 그 거인 족속들의 후예들이란 말이에요. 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동쪽 땅을 차지할 때 그 거인 족속들을 물리치고 정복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삼 절에 거인 족속도 아닌 자들인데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대로 남겨뒀다는, 남겨뒀다는 거죠. 이게 지난주에 반복했던 말씀대로 사사기의 실패 원인과 동일한 실패 원인을 처음 여호수아에게 등장시키고 있는 겁니다. 사사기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자, 아이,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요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이 아주 중요하고요. 요게 아주 샌드위치 기법으로 되어 있어요. 어떤 샌드위치 기법으로 되어 있냐면 십구 절에는 유다 지파가 산지 주민의 철병거 때문에 쫓아내지 못했다. 산지 주민을 남겨뒀다는 얘기라고, 이십일 절에는 베냐민 지파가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유다 지파는 그 산지 주민들과 오늘까지 살게 되었고 베냐민 지파는 여부스 족속과 오늘까지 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샌드위치라고 그랬죠. 그 중간에 끼어 있는 이십 절 말씀을 봅시다.
그 중간에 낀 이십 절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앞서 십구 절과 이십일 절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각기 쫓아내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사기의 사백 년 동안의 실패의 원인을 서론으로 설명하고 있는데, 그 중간에 이십 절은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어요. 여러분, 헤브론이요, 거인 족속이 살고 있는 땅이에요. 근데 그 거인 족속이 살고 있는 그 헤브론 땅을 갈렙이 받아서 거기서 아낙자손의 세 아들을 쫓아냈어요. 아낙자손의 세 아들이라는 것은 아낙자손이 누구예요? 아낙자손들이 거인 족속이라고요. 사사기 일 장 십 절을 봅시다. 일 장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본 이름은 기럇 아르바였더라. 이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가 누구예요? 이 세 사람이 바로 우리가 이십 절에 읽은 아낙의 세 아들이에요. 거인 족속을 얘기하는 거예요. 세 거인을 쫓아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마 대표적인 거인이었던 모양이에요. 어, 십 절에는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다고 얘기를 하고 이십 절에는 그들을 쫓아냈다고 얘기합니다. 그럼 어느 게 맞습니까? 어느 게 맞는 게 아니라 세 대표적인 사람을 죽였고 그 세 사람 이외에도 나머지 족속, 나머지 거인 족속들을 다 쫓아냈다라는 말로 통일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유다 족속도 실패했어요. 베냐민 족속도 각각 실패를 했어요. 여부스 족속을 남겨놓고 산지 족속을 남겨놨어요. 근데 중간에 있는 갈렙은 헤브론, 그보다 더 훨씬 위험하고 엄청난 땅인 헤브론에 들어가서 거기서 거인 족속들을 쫓아냈다고요. 대표적으로 세 아들을 죽였어요. 그 당시 갈렙의 나이가 얼마였죠? 팔십이었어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믿고 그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얘기했잖아요. 그 이 산지가 어떤 산지예요? 여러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할 때 그 이 산지는 아, 산에 올라가서 했나 보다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이 산지는 유다 주민들이, 유다 백성들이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라고 얘기했을 때 그 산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차지해야 될 땅, 그 땅에 들어가서 헤브론 족속들을 이겼다는 이야기가 바로 갈렙이 어, 이 산지를 내게 주소라는 이야기와 같은 이야기예요. 같은 맥락에 있는 이야기인 거죠. 팔십 세 된 갈렙은 거인 족속들을 이겼는데 왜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는 다 쫓아내지 못하고 남겼을까요? 왜 유다 지파는 철병거가 있다고 골짜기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했을까요? 그들의 능력의 문제일까요? 믿음의 문제일까요? 믿음의 문제입니다. 능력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능력의 문제였다고 생각하면 갈렙은, 갈렙은 쫓아낼 수 없었죠. 팔십 세 된 할아버지가 뭘 하겠다고 쫓아냅니까? 그러니까 이 사사기에서의 실패의 시작이 이미 여호수아 십삼 장에 나온다니까요. 요단 동편의 땅을 다 물리쳐 주셨어요. 모세를 통하여서. 아모리 족속의 시혼왕과 바산왕 옥을 물리쳤어요. 바산왕 옥은 거인 족속이었어요. 그 거인 족속들 다 물리쳤음에도 불구하고 남겨두었다는 거죠. 믿음 없는 결과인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대로 이루어지지 않음으로 끝난 이유는 바로 믿음 없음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이 가나안 동편의 땅과 서편의 땅을 반드시 주실 것을 하나님이 언약하셨어요. 언약했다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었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뭐예요? 가서 나가기만 하면 돼요. 싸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마치 여리고성을 주었기 때문에 그 여리고성을 빙빙 돌기만 하면 되는 것처럼 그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믿음에서 실패한 거예요. 믿음에서 실패했다는 것은 이렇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두 사람이 똑같이 이십 킬로그램가 되는 배낭을 지고 높은 산을 올라갑니다. 한 사람은 짐이 무거워서 힘들어서 포기를 해요. 근데 또 한 사람은 그냥 가볍게 지고 결국은 정상에 올라갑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가 봤더니 배낭을 싸는 방법이 달랐던 거예요. 한 사람은 등산을 여러 번 잘 다녀봤기 때문에 배낭을 어떻게 싸냐면 일반적으로 가벼운 것을 위에다 놓고 무거운 것부터 이렇게 쟁이는데 그게 아니고 가벼운 것을 아래에 놓고 무거운 것을 맨 위에 넣어요. 그래가지고 이 저 배낭이 무게중심이 이 목에 이 어, 딱 걸릴 수 있도록, 어깨에 걸릴 수 있도록 해가지고 딱 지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짐이 뒤를 받쳐주는 것처럼 밀어주는 것처럼 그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져요. 이게 전문가예요.
근데 보통 사람은 짐을 쌌는데 아주 상식적으로 무거운 것을 맨 밑에 넣고 그 다음에 착착착 싸서 가벼운 것을 맨 위에 올리고 그러고 배낭을 싸고 올라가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힘이 드니까 배낭이 어떻게 돼요? 배낭이 자기를 끌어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 배낭이 무거워가지고 결국은 못 올라가는 거예요. 같은 배낭일지라도 어떻게 싸느냐에 따라서 이십 킬로그램의 짐이 십 킬로그램처럼 보이고 오히려 그 짐이 나를 뒤에서 밀어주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는가 하면, 어떤 짐은 이십 킬로그램의 짐인데 그것이 나를 끌어내려가지고 삼십 킬로그램처럼 짐이 무거운 것처럼 보일 때가 있다니까요. 똑같은 거를 지고 가면서도 어떤 방식으로 하는가에 따라서 전혀 다른 차이가 나고, 그 차이 때문에 한 사람은 꼭대기까지 올라가고 한 사람은 포기하게 되는 거죠. 우리 인생이 바로 그거예요. 인생의 무거운 짐을 우리 주님께 맡기고, 주님 내게 닥친 이 문제와 상황에서 내가 힘을 얻어서 어렵지만 주님이 주시는 짐을 이 악물고 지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짐을 어떻게 싸는 거예요? 내가 갖고 가는 거예요. 내가. 결국은 주님께 열심히 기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갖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어렵지만 이 악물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결국 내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원인을 내 스스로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럼 기도란 무엇입니까? 결정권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방법과 뜻대로 가겠습니다. 주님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라고 그 주님께 모든 결정권과 뜻을 넘겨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주님의 멍에를 지는 거라고요. 그러면 주님께 모든 것을, 결정권과 모든 결과를 주님께 드리면 성공과 실패의 모든 책임은 주님께 있어요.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그게 주님의 멍에를 지는 거라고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주님이 나의 멍에를 지고 가라고 얘기하잖아요. 주님의 멍에라는 것은 내 인생의 모든 짐들을 주님께 맡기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믿음이죠. 결국은 믿음의 문제이며 믿음의 싸움입니다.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는가에 따라서 갈렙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면서 헤브론 족속들을, 거인 족속들을 쫓아내고 죽이고 정복하는 역사를 이루어냈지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는, 그리고 요단 동편에 오늘 본문에 있는 요단 동편의 백성들은 그들이 거인 족속도 아니에요. 그들이 쫓아낼 만큼 그런 큰 능력이 있는 족속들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실패하고 그들과 계속해서 동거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팔월 한 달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이 하실 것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더 크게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